아, 아, 반갑다. 대충 리뷰하는 채널 동네형들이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 있지만 모르고 지나쳤던 우리 동네 공공 와이파이. 자, 이거 혜택인데 모르는 사람 많아서 내가 숙제를 받았어. 고마워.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제공하는 무료 wifi. 자, 이것도 알고 보면 정말 괜찮은 이야기니까 한번 해볼까 해. 물론 나처럼 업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한다면 관심이 없는 부분이라 그냥 넘어갈지도 모르겠지만 이것도 따지고 보면 다 돈이거든. 무제한 요금제 솔직히 비싸단 말이야. 나도 학창 시절에는 일 기가 데이터 요금을 이제 이용을 했었는데 한 달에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그러니까 일 기가바이트 정도 됐었어. 그 이상 사용하게 되면은 추가 요금이 부과가 되고 그랬거든. 그 당시에는 메신저 말고는 데이터 쓸 일이 딱히 없어가지고 메신저만 열어보고 해도 연락이 별로 없으면 그 일 기가바이트 데이터도 남았어. 하지만 이제 시대가 변했다고. 나처럼 메신저를 사용하지 않거나 조용한 사람들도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 구경도 할 수 있고 유튜브로 동네형들 채널 구독하고 댓글도 남겨주면은 답변도 해주고 뭐 받고 막 이러는 어, 시대가 열렸어. 거기에 영화나 드라마 같은 영상도 제공하는 오티티 서비스도 언제 어디서나 폰만 있으면 볼 수 있으니까 데이터가 부족해. 그리고 부족해도 너무 많이 부족해. 그런데 또 요금제를 높이자고 하니 손실이 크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은 집 밖에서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제공하는 공공 와이파이를 이용하면 데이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을 하나 소개할까 해. 우선 스마트폰을 열고 마켓 들어가면 공공 와이파이 검색을 할 수가 있어. 그럼 앱이 하나 나오거든. 그거 받아. 회원가입 그런 거 없어. 때문에 외국인도 무료로 쓸 수 있어. 앱에서 지도 검색하면 내 주변에 있는 공공 와이파이 위치 엄청 많이 나와. 지도 보고 찾아가면 와이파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정말 쉽지. 나도 해외에 나가면 이 포켓 와이파이처럼 들고 다니는 뭐 그런 좀 에그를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처음 한두 번은 뭐 같이 사용할 수 있어서 괜찮다 싶었지만 본체 자체를 따로 충전도 해야 되고 좀 불편했어. 그리고 나중에는 내가 이제 요금제를 로밍을 했거나 아니면 현지 유심을 사서 사용을 해봤는데 이것도 돈이 들어가니까 이게 썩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 근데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공공 무료 와이파이가 도심을 중심으로 엄청나게 많이 깔려 있단 말이야. 심지어 속도도 빨라. 공공 와이파이 하면은 약간 거시기한 부분도 분명히 있어. 특히 public WiFi free 이런 것들이 있거든. 이건 이제 비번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자, 이것처럼 이제 패스워드가 없으면 왠지 좀 꺼려지는 느낌이 분명히 있거든. 그래서 Public WiFi Secure라고 보안이 있는 걸 사용할 수 있게 또 만들어 놓기도 했더라고. 이거는 데이터를 암호화시켜서 안전하게 와이파이를 이용할 수 있다 보니까 이건 좀 괜찮아 보였어. 자, 그럼 Public WiFi Secure 이 접속하는 방법도 알려줄게. 자, 우선 사용자 이름은 자, wifi, wifi, 암호도 wifi, 그리고 모두 소문자로 입력하면 돼. 씨에이 인증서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인증 안함 클릭하면 끝이야. 정말 간단하지. 이렇게 쉽게 접속해서 공공 와이파이를 빠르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아, 참고로 서울시 외에도 전국의 주민센터, 복지시설, 전통시장 등 이런, 아 그리고 참 시내버스 등, 자, 이런 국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공공장소에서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면 좋겠어. 그리고 속도, 음, 이 속도가 궁금한 사람이 정말 많을 텐데 이건 걱정하지 마. 혼자 쓰기엔 충분히 빨라. 한 오십 명이 동시에 접속을 하면 느려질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아, 그런 일이 살면서 얼마나 있겠냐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이 제공하는 공공와이파이 홈페이지 링크도 남겨 놓을 테니까 많이들 이용하면 좋겠어. 그럼 대충 리뷰는 여기까지. 안녕.